네, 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 이렇게 주님 안에서 복되게 귀하게 만났습니다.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실까요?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고 인사하시죠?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만 더 우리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하고 인사하시죠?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아멘. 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우리는 감사가 필연적으로 나오는 사람이다. 근데 묻지요. 그렇게 필연적으로 감사한 제목이 뭐죠? 무엇이 그렇게 감사한 것인가? 일 년 동안 내가 가장 다른 것을 제껴놓고 가장 감사한 제목이 있다면 뭘까? 우리 지난주에 그것을 준비하자 했습니다. 그죠? 어, 내가 남보다 더 누렸기에, 받았기에, 있었기에 하는 상대적 감사 말고요. 나 자신을 성찰해 보면서 좀 더 깊이 있는 감사로 나아가 봅시다. 그것을 찾아보고 기록해 봅시다. 또 하나, 우리는 그런 상대적 감사도 있지만 변치 않는 절대적인 감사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 감사를 우리가 봉투에 적어서 혹은 적어서 마음에 새겨서 그러한 마음으로 감사로 예배를 드리십시다 하며 지난주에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그렇게 한번 해보셨는가요? 아, 저는 공부를 좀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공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를 제가 알고 있어요. 일단 숙제나 예습 복습은 가장 뒤로 밀어놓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합니다. 그리고 숙제할 시간이 되면 왠지 딴 걸 해야 할 것 같아. 청소를 해야 하고 <laughs> 어, 신발을 좀 닦아놔야 할 것 같고, 또 책상 정리를 해야 할 것 같고, 뭐 머리카락을 줍는다고 휴지를 주워야 할 것 같고, 안 하던 부모님 일을 도와줘야 할 것 같고, 그러다가 시간이 막 밀려서 이제 청, 이제 마지막에 숙제를 하려고 하면 잠이 와. 그럼 잠이 와면 아, 이거 안 되겠다, 내일 해야겠다 하고 자요. 그러면 숙제도 제대로 못하고 또 가는 거죠. 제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 어쩌면 우리에게 숙제이죠. 한 주 동안 나는 도대체 일 년 동안 무엇이 제일 감사한가 한번 생각해보고 써봅시다. 그냥 감사한 건 그냥 내는 게 아니라 이 감사의 표현을 글로 적어서 같이 내봅시다. 저도 물론 뭐 주중에 막 이런저런 이란 생각은 났어요. 몇 번 생각나더라고요. 아, 매일매일 하루에 한 가지씩 이상 적어야겠다. 웬걸요? 왜 공부 못하는 사람 특징을 왜 얘기했겠어요? 저도 막 미루고 미뤄서 토요일 밤에 막 찾느라고 막 생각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이 제일 감사하신지요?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동의하고 있는데 무엇이 그렇게 감사한가요? 상대적 감사가 아니라 절대적 감사뿐만 아니라 성찰의 감사, 있어서 받아서 누려서 남보다 나아서 말고 다행이다 말고 성찰할 수 있는 그 감사의 제목이 어떤 것이 있던가요? 그 목사님은 뭘 발견했습니까? 라고 물으실 것 같아서 제가 뭐 더 찾아봐야겠습니다. 저, 저도 하나로 다 결론 질 수 없지만 성찰의 감사는요, 내게 그런 마음 주셔서 이웃을 향하여 돌아보는 마음 주셔서 고마웠습니다. 이웃과 나눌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게 아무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 마음이 어디서 왔을까요? 믿음이란 것에서 시작됐겠지요. 그래서 참 감사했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이 있으실 거예요. 내가 남에게 주는데, 베푸는데, 그러고 나서 너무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감사해요. 나한테 온 게 아니잖아요. 내 것을 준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요, 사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찰의 감사는 저는 우선 그걸 하나 꼽을 수 있겠고요. 또 하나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성도들한테 그렇게 그렇게 감사의 제목을 찾아보고 하자고 그렇게 단상에서 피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도 토요일 저녁에 되어서야 그 일을 했습니다. 말만 무성한 자요, 실천하지 못하는 자예요, 저도. 그런데 감사한 게 뭐예요? 우리가 그런 우리를 성령으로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품 안에 있게 하시며 깨닫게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기꺼이 거기에 동참하게 하시는 데 있습니다. 그게 감사예요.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잊어버릴 수 없고 떠날 수 없는 감사입니다. 언제까지요? 이 세상의 길을 다 걸을 때까지. 우리에게 있어서 흔들리지 않는 감사의 제목입니다. 그죠? 저는 이것을 생각하다가 오늘 본문 말씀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알죠. 우리 아이들, 학생들, 중고등부 아이들도 다 알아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찬송도 나, 찬양도 나오고 너무나 잘 알죠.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무화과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소출이 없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가축이 있냐? 우리 양떼 외양간 송아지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논의 양식, 밭의 양식, 과일, 그리고 가축까지 먹을 게 없단 거예요. 그런데 십팔 절에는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라는 고백을 우리 다 좋아하죠. 그리고 많이 찬송해요. <clears throat> 여러분, 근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한다라고 우리가 말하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는 갚을 수 없는 빚더미 앉았던 경험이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집안이 파산당해서 차압이 들어가고 부도가 난 경험 있는 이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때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찬송할 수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저도 역시 못할 것 같아요. 당장 빚더미가 갚을 수 없는, 뭐 몇천만 원이면 갚겠지만 몇 억에 수십억의 빚이 있다면 절망할 것 같아요. 어떻게 기뻐하고 찬송해요? 못하죠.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당장 밥에 먹을 쌀이 떨어졌는데, 쌀을 살 돈이 없는데, 자식의 학비를 대줄 돈이 없는데 기뻐할 사람 있습니까? 기쁨이 나옵니까? 감사가 나옵니까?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을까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우리는 쉽게 받아들이지만 우리 현실이 된다면 안 된단 말입니다. 이런 감사절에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 감사한 맛을 봐야겠는데, 진짜 가슴 깊은 곳에서 감사 감격으로 나오는 마음보다 해마다 감사의 제목을 찾느라고 고민하고 어쩌면 억지로 또 돌아왔네 하면서 드리는 감사 있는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누구보다 우리 마음 중심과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데 어떻게 이 감사 예배를 받으실까요? 나는 과연 오늘 본문 말씀처럼 내게 있는 것을 다 가져가시고 빚더미에 앉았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만족합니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건가? 안 돼요. 안 될 것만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 믿음의 현실을 보면요, 그런 사람이 있다는 데 신기한 겁니다. 그런 사람이 없는 게 아니에요. 금방 주변에서 찾는다니까요. 건강을 다 잃어버리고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은혜를 찬송하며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 아직 빚이 안 갚아졌어요. 빚이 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힘을 다해서 감사절을 지키고 오히려 헌상하고 봉사한 사람들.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 진실한 믿음이 무언지를 피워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이끌어 가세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흔들릴 수 없는 감사의 제목이더라고요. 저는요, 남들 앞에서 대표로 이야기하고 대표로 간증하고 이번에 대표로 뭘 해주십시오 하는 걸 너무나 너무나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그거는 진짜 <clears throat> 싫어요. 어렸을 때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그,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가끔 하나님께서 몰아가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 저 아니죠? 저보다 잘하시는 목사님도 있고 잘하는 분들 많잖아요. 왜 제가 해야 돼요? 하나님, 다음에 할 만할 때 제가 할게요. 저 그때 열심히 할게요. 타협이 안 통해요. 하나님은 몰아가세요. 몰아가셔서 기어이 마음을 이기셔서 그렇게 하게 만드세요. 여러분, 우리가 피워내는 감사도 이와 같습니다. 열악한 조건이고 환경과 상황은 전혀 안 달라졌는데 하나님은 감사할 수 있게 만드세요. 뭐가 달라져서 일이 해결돼서 있어서 받아서라면 세상 사람들도 할 수 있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가세요. 하나님으로 만족함이 안 될 것만 같은데 되게 하신다고요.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십팔 절 후반절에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기쁨 대신 감사하리로다. 만족하리로다. 충분하리로다. 대체도 좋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거기까지 가야 하는데 주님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으셔서 그렇게 그 이 믿음의 고백을 받아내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비교하기 좋아해요. 나보다 학교 다닐 때 공부도 되게 못하고 얼굴도 못생겼는데 아주 그냥 남편 잘 만나가지고 얼굴 뜯어고치고 아주 그냥 잘 살고 자식 걱정 없고 하는 일마다 잘 돼 또. 그러면 우리는 감사가 안 나와요. 이건 진짜 내 인생은 내 팔자는 왜 이런다냐 하면서 우리의 눈이 비교하면 그래요. 비교하면. 저도 참 못난 고백 또 한 번 하는데, 저하고 같은 동기로 공부했는데 아, 큰 교회 부교역자 되더니 차를 바꾸네. <laughs> 야, 너는 좋겠다. 차도 바꾸고. 참 얼마나 못난 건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를 세우신 자리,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면 충분해요. 사실은 주님이면 충분하고 만족해야 돼요. 옆 사람하고 고백하십시다. 인사하십시다. 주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삽시다 하고 인사하십시다.
아멘. 이 고백이 시편 이십삼 편에 동일히 나오잖아요. 이십삼 편 일 편. 여러분도 너무 잘 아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그래요. 저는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이 말씀의 깊이를 측량하지 못했어요. 단순히 연세 많으신 분들이 좋아하는 말씀이겠거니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세월이 흐를수록 신앙생활을 할수록 이 말씀의 한도를 모르겠어요. 아, 진짜 그렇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다 부족함 없는 거지. 그래, 충분해. 만족해. 어린아이들도 이 고백하잖아요. 참 귀한 말씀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것이다. 망하고 파산되고 쪽박 찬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기뻐할 것이다. 그거면 충분하다라는 고백 말입니다. 참 수준 높은 고백입니다. 미국에 있는 어느 성도의 간증을 읽었습니다. 다이빙 사고로 아이가 큰 사고를 당했어요. 높은 데서 다이빙을 했는데 잘못해서 물에 얕은, 얕은 물에서 다이빙해가지고 뛰어가 척추를 다친 거예요. 입원하는데 의사 선생님이 가망이 없는 게 아닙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을 낫게 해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치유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다. 굳게 믿었어요. 그런데 치료가 회복이 더뎌지는 거예요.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 기다려보십시다. 의사 선생님은 말해요. 그래서 길게 연초에 그랬는데 성탄절에 크리스마스 때는 완쾌되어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이다. 믿었어요. 굳게 믿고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은 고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려왔는데 성탄절까지 아들은 일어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부모는 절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더디 고쳐주시는 건가? 안 고쳐주시는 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 우리 아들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성탄절에도 일어나지 못했으니 대체 하나님의 때는 언제인가? 라고 고민하며 생각하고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고 생각하고 억지로 이해하려 하면서 수많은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어느 날인가 오늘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본 거예요. 무화과나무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하면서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그 말씀을 계속 묵상했습니다. 그런데도 기쁘지 않는 거예요. 아들이 여전히 그렇게 다이빙 사고로 누워있으니.
그러다가 어느 날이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때를 억지로 끼워 맞추려는 건 아닌가. 하나님이 알아서 그때 이루어주실 것인데 하면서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어줄 것을 저는 믿음으로 바라보며 붙잡겠습니다 하고 왜 그러시는가를 이해하려고 했던 시도를 포기했어요. 포기했대요. 그런데요, 그 뒤부터 밀려오는 큰 평안과 기쁨이 자기를 감싸더래요. 분명히 아들은 낫지도 않았고 일어서지도 않았는데 하나님 신뢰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했더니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마음의 평강이, 아들을 위한 걱정과 앞날의 염려가 사라지고 평강과 감사함이 넘쳐 아들을 기쁨으로 간병하고 말 그대로 아들도 점점 점점 좋아졌다는 그런 간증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충분하구나라는 걸 가르쳐 주세요. 저와 여러분은요, 경험하셨잖아요. 다른 어떤 것, 야, 이번에는 내가 진짜 빚만 갚으면 나는 모든 것을 해결하고 살 것 같다. 빚을 갚았어요. 그것도 몇 개월 기쁨이죠. 다른 것을 찾아요. 이번에는 내 아들 취직만 하면 나는 진짜 원이 없겠다. 원이 없던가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이것을 성취하면 나는 이거면 돼. 정말 그러던가요? 우리는 어느 것으로도 우리 빈 마음을 채울 수 없어요. 유일하게 우리의 빈 공간을 채울 수 있고 충만하게 하실 것은 우리를 지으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고백인 거예요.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충분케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잘 안 되지요. 구원의 하나님이면 덮고도 남는 감사가 나와야겠는데 옛날에 처음 예수 만날 때만 그랬지 전혀 안 그런 것 같고, 감사도 충만한 감사보다는 찾느라고 바쁘고 식어버린 감사인 것을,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와 기쁨, 충분함은 없는 것을 우리는 속으로 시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소망이 있어요. 그런 우리를 아시고도 부르심이야. 우리를 더 큰 은혜로 채우시려고 우리 삶을 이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 한계를 뛰어넘는 감사를 맛보게 하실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십 절입니다. 제가 찾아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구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여러분, 이 시는 다윗이 진 시입니다. 언제 지었을까요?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여 도망쳐서 목숨을 건졌을 때 진 시입니다. 그 상황이 이해가 가세요, 지금? 하나님이 풍성하게 다윗을 왕되게 해주셔서 모든 것 이루어주셔서 이걸 진 게 아니었어요. 아무것도 없이 목숨을 구걸하다시피 미친 채 하여서 살기 위해서 했던, 겨우겨우 그래서 목숨을 건졌던 다윗이 한 고백이에요. 기가 막히죠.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알지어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우린 선행상하면 착하게 사는 것으로, 여기 선하심보다 전 늘 불만이에요. 번역을 좀 좋으심, 너무나 좋으심으로 좀 번역했으면 좋겠다. 그 뜻이 더 강하거든요. 토브란 뜻인데. 하나님의 너무나 좋으심을 맛보아십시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언제요? 다윗이 망명 가서 미친 채 해갖고 침 흘리고 하면서 겨우 목숨을 건지고 나서 다윗과 하나님만 아는 그거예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감사를 하나님이 이렇게 주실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감사를 훨씬 뛰어넘는 감사를 앞으로도 깨닫게 하시고 보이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는 거 말입니다. 먼저는 주님으로 충분한 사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는 사람, 그 결과치가 바로 파산당하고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면서 저는 감사할 때가 있어요. 앞으로도 저는 감사의 제목이 더 넘칠 것입니다. 제 자랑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 애양원교회에서도 정책당회 때 결의를 했습니다. 뭐 이번에는 아니지만 아내와 제가 여보 추수감사절인데 우리 여수 지역에 정말 어려운 개척교회, 그 교회를 한 교회 좀 도웁시다 해가지고 쌀과 과일을 좀 사서 그래서 좀 방문을 했어요. 뭐 딱 봐보니까 개척교회고 성도수가 없는 교회가 보면 뻔하죠. 이렇게 강단 장식이 있거나 과일이 있거나 전혀 없어요. 의자 있고 썰렁하게. 그래서 목사님 다 제가 왔습니다. 와서 목사님 얼굴 뵈러 왔습니다 하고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행복한 시간 되세요 하고 딱 드리고 기도해드리고 안아드리고 왔습니다.
문자 왔더라고요. 목사님 고맙습니다. 제가 저 목사님을 잘 모르는데 이렇게 마음 써주셔 고맙다고 문자 왔더라고요. 저는 마음속이 참 기뻤어요. 하나님, 내가 무엇인데, 내가 무엇이길래, 우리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도울 수 있게 하시나이까? 어려운 우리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주셨습니까? 그래서 참 감사하고 뿌듯하더라고요. 자랑이 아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애양원 교회에 그런 은혜를 주셨다고요. 직접 해본 사람은 알아요. 해본 사람은. 지난 성탄, 성탄, 성탄절 때도 안 해봤던 것을 해봤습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양보해서 사과 박스를 가지고 주변에 어려운 교회, 어려운 이웃을 선정해서 돌아봤어요. 하나도 안 왔더라고요. 하나도 딴 데서. 이런 고마운 데가 있냐 하면서 반색하며 봤더라고요. 진작 했어야 할 일인데 못했구나. 뭐 우리 애양원교회 옛날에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도 안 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 잘하고 있어요. 근데 감사한 것이 그런 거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인도하실 겁니다. 지금 나는 아이고 목사님, 나는 감사의 제목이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늘 똑같아요. 구원해 주신 거 감사, 우리 자식들 건강한 거 감사, 또 한 해도 무사한 거 감사, 추수해가지고 소득 얻은 것, 곡물 얻은 거 감사, 그거밖에 없어요. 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성도 여러분의 인생을 감사 감격하게끔 그 믿음의 자리로 반드시 이끄십니다. 연약한 저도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 성도들 안 그러겠어요? 감사의 제목이 없어서 아이고 똑같은 감사드려 죄송합니다 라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이끄실 겁니다. 그 수준까지 우리를 기어이 이끌고 마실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변치 않는 감사입니다. 소망하십시다. 주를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그렇게 책임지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고마우신 아버지로 인해서 더 깊고 달콤한 짜릿한 감사의 맛을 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백번 만번 입이 만 개여서도 감사의 표현을 다 못할 사람인데 하나님 우리의 감사가 식어버리고 죄송하게도 연약하게도 뜨거운 감사가 없을 때도 많지만 하나님은 나와 우리 성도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더 큰 감사의 자리로 뛰어넘는 감사를 만들 줄 믿사옵니다. 주님으로 만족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셔서 남은 여생도 감사 감격으로 찬송하며 이 믿음의 길을 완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기도하옵나이다. 아멘.